중국 정부가 한국 단체 여행을 허용하겠다고 발표한 지 하루 만에 중국발 크루즈선 쉰세 척이 제주도 방문을 예약했습니다. 유커들이 즐겨 찾던 명동도 바빠졌습니다. 신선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국의 한국 단체 여행 허용 발표 하루 만에 중국발 크루즈선 쉰세 척이 제주 방문을 예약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중국 정부의 사드 보복으로 크루즈선이 끊겼는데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제주부터 관광객들이 몰리는 겁니다. 썰렁했던 면세점을 찾는 중국인들도 늘고 있습니다.
啊，我买了气垫儿，还有就是一些化妆品之类的。觉得韩国韩国化妆品非常厉害，就是质量都很好。
면세업계는 구월 중추절 연휴 중국 관광객들이 대거 몰릴 것으로 예상하고 유커 모시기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중국 현지의 로드쇼를 나가서 방한단체 상품을 홍보를 하고.
중국인 브이아이피 라운지도 새 단장하는 중입니다. 큰손 중국 관광객이 사라지고 코로나십구까지 겹쳐 매장 규모를 삼분의 일로 줄여야 했던 식당도 기대감을 드러냅니다.
좋게 좋죠, 당연히. 근데 직원들도 많이 줄었지만 중국어 하셨던 분들도 다시 이제 채용을 해서.
방한 중국인 쇼핑 목록 일 위는 화장품. 명동 화장품 매장 상인들은 올 가을부터 매출이 살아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국경들을 지금 사장님이랑 준비하고 있어요. 이 삼백을 손이 커요.
개별 관광 상품을 팔던 중국 여행사들도 앞다퉈 한국 단체 관광 상품을 선보이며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연간 팔백만 명에 달하던 유커들의 한국 관광이 재개되면서 중국 특수가 살아날지 관심이 쏠립니다. 채널A 뉴스 신선미입니다.